시월 넷째 주 주간문화예보. 오늘은 전라남도 담양군 담빛예술창고와 해동문화예술촌, 또 제주도의 카페 제박을 소개합니다. 거미줄이 잔뜩 쳐진 채 비어있던 곡식 창고가 문화가 가득 찬 창고로 변신을 했습니다. 전라남도 담양의 담빛예술창고. 붉은 벽돌과 남송창고라는 옛 글자가 창고의 연륜을 느끼게 하는데요. 안으로 들어서면 근사한 조명과 아름다운 그림들이 반겨주는 이색적인 분위기의 문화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창고 천장까지 닿아 있는 거대한 대나무 파이프 오르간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주말에는 멋진 연주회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놓치지 말아야겠죠. 담빛 예술창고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해동문화예술촌도 막걸리 양조장에서 문화거리로 변신해 반전 매력을 뽐내는데요. 어린이들의 오감을 자극해 꿈을 키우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마련해 어린이라면 누구나 체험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두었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해동문화예술촌 누리집에서 미리 신청해주세요. 쓸모를 다해 방치되어 있던 옛 건물들이 문화를 품고 새롭게 태어난 현장. 이번 주말에는 담양으로 떠나볼까요? 쉿! 무병장수를 꿈꾼다면 제주도에서 꼭 봐야 하는 별이 있다는데 궁금하시죠? 제주도 국립제주박물관에서 신비한 별 노인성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카페 제박을 소개합니다. 노인성이라는 별 들어보셨나요? 이 고대 사람들은 이 별을 한 번이라도 보면 무병장수한다고 믿고 노인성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워낙 낮게 뜨는 탓에 우리나라에서는 좀처럼 보기가 힘들지만 겨울철 제주도에서는 잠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국립제주박물관에서는 한라산에서 어렵게 촬영한 노인성의 모습을 지난 봄 처음 공개했는데요. 그 후속으로 특별전 카페 제박을 열었습니다. 전시 공간을 카페 컨셉으로 구성해 누구나 부담 없이 머물면서 관람할 수 있도록 배려했고요. 전시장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대형 삼면 화면을 통해 앞선 전시에서 볼 수 없었던 영상까지 무료로 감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무병장수의 별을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놓치지 마세요. 울긋불긋 단풍으로 물든 요즘, 자연과 어우러진 문화예술촌이나 박물관을 방문해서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주에 풍성한 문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